시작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형님들! 오늘 이 영상은 어저께 아니 자그마치 오늘 업데이트된 마일리지템 30만 마일리지입니다. 30만 마일리지면 현금으로 얼마죠? 한 500만원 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상자를 딱 하나 깔 수 있는 게랭의 특별한 스킬 북 상자를 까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기서 레전드 영상이 나올지, 여기서 만약에 카베, 미티어 스트라이크, 최소 미티어 앱솔 아니면 디스, 카운터벨 아니면 플루트 워터라도 저한테 필요한, 만약에 이게 나온다면 저는 여기서 오늘 인생 역전하고 유튜브 영상 조회수 최고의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영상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오늘 업데이트된 게랭의 특별한 상자를 구매를 하겠습니다. 30만 마일리지입니다. 사겠습니다. 8건기 해봐야 의미 없다. 그냥 사냥하자. 이게 뭐죠? RUB가 어디 돈이죠? 1900원 원호 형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응 안 나와 히롤 나와 하는 사람 어디 갔어요? 저 강퇴할게요. 저런 새끼들은 저는 진짜 인생에 자꾸 저주를 퍼붓는데 남은 인생을 걸고 돈 투자해서 하는데 자꾸 와가지고 글자 몇 개로 사람 멘탈 보내고 사람 힘들게 만드는 저런 사람들은 저 진짜 형님들 용서해주세요. 웬만하면 차단하기 싫은데 저런 애들은 제가 차단하겠습니다. 아, 이건 아니지 않나요 형님들 진짜. 루블이요? 루블이 어디 돈이에요? 러시아 돈이에요? 형님들 10루블, 러시아 돈 10루블 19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잘 쓰겠습니다. 저에게는 마지막 마지막 희망! 제가 지금 오늘 푸기 600만원어치 질러서 다 날렸지만 저에게는 아직 마지막 희망이 남아있습니다. 결제하고 과연 이 스킬 북 상자를 깠을 때 뭐가 나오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유영혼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잘 될 거야, 화이팅하자 사또야.
자유영혼님께서 10개 후원 감사드리고요. 카운터 배리어, 소울 오브 프레임, 스트라이크 게일, 플루트 워터, 뭐 어스바인드, 이 위에 있는 거는 다 좋은 거예요. 그리고 디스, 미티어, 앱솔 아니면 블레싱까지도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일 좋은 건 일단 카베. 카베 뜨면 형님들 얼마입니까? 제가 볼 때 카베 뜨면 현금으로 1억 나와요. 현금으로 1억 이상 나옵니다. 만약에 카베 뜬다. 현금으로 1억 이상 나옵니다. 무조건. 거래되는 순간 현금으로 1억 이상 나옵니다.
진짜 저한테 인생 역전 기회 한 번만 주십시오. 저에게 인생 역전 한 번만 기회 주십시오. 형님들이 후원해 주시는 거, 쿠키 주시는 거 지금 바라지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 딱 하나입니다, 형님들. 진짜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형님들. 구독자 2313명 오늘 한 100분 눌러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꽃길만 걸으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형님들. 구독 눌러주신 형님들 진짜 복 많이 받으시고 이번 연도 남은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진짜 가족들 온 건강하실 거고 정말 제 거 좋은 영상들, 제가 이렇게 이런 영상들 생방으로 못 보셔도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편집을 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까 구독을 해주시면 저의 이런 재밌는 영상들을 재밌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의 영상을 항상 사또가 생방하는 거나 생방을 못 보신다면 영상으로 시청하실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165불을 제가 받은 게 아니라 제 여태까지 번 돈이 165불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형님들! 1460분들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뭐 솔직히 아무리 지금 멘탈이 나갔지만 우리 성태형, 자, 형님들 그래도 제가 아무리 이랬다 그래도 우리 형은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똘끼. 또 우리 똘끼 검색해가지고 여기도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생방송 중인데 우리 성태형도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성태형이 직접 운영하시는 필리핀에서 직접 운영하는 M7000 카톡 문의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24시간 리니지M 24시간 수동 육성 사무실. 예, 저기 뭐야, 이거 뭐야, 실현 던전까지 해줍니다. 실현 던전도 해주고 24시간 15만원, 12시간 10만원, 한 달 가격입니다. 다른 데 한 달에 35만원. 성태형네는 15만원. 직접 운영하고 신용만땅 성태형이 직접 운영하는 성태형 사무실 카톡 M7000으로 사또 때문에 왔다. 문의 한 번씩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성태형, 우리 저희 형 많이 좀 성태형도 구독이랑 좀 M7000으로 많이 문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예. 우리 성태형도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자, 갑니다. 진짜 갑니다. 제발 여기서 인생 역전 한 번만. 인생 역전 한 번만 진짜. 가자! 뭐야! 뭐가 나온 거야? 플루토 하트야, 뭐야! 플루토 하트 아니면 네이처스 블레싱이야! 플루토 하트 아니면 네이처스 블레싱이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제발 똥물! 제발 똥물! 아, 씨발!
아, 블레싱이야. 나쁘지 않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 나 어차피 나중에 똥물 요정할 거니까 블레싱도 좋아해. 솔직히 이 정도면은, 그래도 솔직히 이 정도면은 평타 했습니다. 아니 솔직히 이 정도면 평타 했어. 내가 볼 때. 야, 이 정도면 평타한 거 아니야? 야, 히롤, 파이어스톰, 사일러스 이럽션 이딴 것도 있는데, 와, 그래도 블레싱이면은, 그래도 블레싱이면 돈 좀 나가요 이거. 와, 블레싱 이 정도면 솔직히 평타는 쳤다고 봅니다. 아, 형님들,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 부탁드리고, 형님들 제가 진짜 이런 말 하기 싫었는데 12시에 아덴이 지금 어차피 없어서 못하기 때문에 12시까지 저도 돈 좀 빌리고 푹이랑 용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일단 녹화 유튜브 형님들 영상은 여기까지. 좋은 영상들, 제가 이렇게 이런 영상들 생방으로 못 보셔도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편집을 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까 구독을 해주시면 저의 이런 재밌는 영상들을 재밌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의 영상을 항상 사또가 생방하는 거나 생방을 못 보신다면 영상으로 시청하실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165불을 제가 받은 게 아니라 제 여태까지 번 돈이 165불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형님들! 1460분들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뭐 솔직히 아무리 지금 멘탈이 나갔지만 우리 성태형, 자, 형님들 그래도 제가 아무리 이랬다 그래도 우리 형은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똘끼. 또 우리 똘끼 검색해가지고 여기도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생방송 중인데 우리 성태형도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성태형이 직접 운영하시는, 필리핀에서 직접 운영하는 M7000 카톡 문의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24시간 리니지M 24시간 수동 육성 사무실. 예, 저기 뭐야, 이거 뭐야, 실현 던전까지 해줍니다. 실현 던전도 해주고, 24시간 15만원, 12시간 10만원, 한 달 가격입니다. 다른 데 한 달에 35만원. 성태형네는 15만원. 직접 운영하고 신용만땅 성태형이 직접 운영하는 성태형 사무실 카톡 M7000으로 사또 때문에 왔다. 문의 한 번씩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성태형, 우리 저희 형 많이 좀, 성태형도 구독이랑 좀 M7000으로 많이 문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예. 우리 성태형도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자, 갑니다. 진짜 갑니다. 제발 여기서 인생역전 한 번만. 인생역전 한 번만 진짜. 가자!
뭐야! 뭐가 나온 거야? 플루토 하트야 뭐야! 플루토 하트 아니면 네이처스 블레싱이야! 플루토 하트 아니면 네이처스 블레싱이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제발 똥물! 제발 똥물! 아, 씨발! 아, 블레싱이야! 나쁘지 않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 나 어차피 나중에 똥물 요정할 거니까 블레싱도 좋아해. 솔직히 이 정도면은, 그래도 솔직히 이 정도면은 평타했습니다. 아니, 솔직히 이 정도면 평타했어. 내가 볼 때. 야, 이 정도면 평타한 거 아니야? 야, 히롤, 파이어스톰, 사일러스, 이럽션 이딴 것도 있는데, 와, 그래도 블레싱이면은 그래서 하는데 자꾸 와가지고 글자 몇 개로 사람 멘탈 보내고 사람 힘들게 만드는 저런 사람들은 저 진짜 형님들 용서해주세요. 웬만하면 차단하기 싫은데 저런 애들은 제가 차단하겠습니다. 아, 이건 아니지 않나요, 형님들 진짜. 루블이요? 루블이 어디 돈이에요? 러시아 돈이에요? 형님들 10루블, 러시아 돈 10루블 1,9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잘 쓰겠습니다. 저에게는 마지막 마지막 희망! 제가 지금 오늘 푸기 600만원어치 질러서 다 날렸지만 저에게는 아직 마지막 희망이 남아있습니다. 결제하고 과연 이 스킬 북 상자를 깠을 때 뭐가 나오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유영혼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잘 될 거야 화이팅하자 사또야.
자유영혼님께서 10개 후원 감사드리고요. 카운터 배리어, 소울 오브 프레임, 스트라이크 게일, 플루토 하트, 뭐 어스바인드, 이 위에 있는 거는 다 좋은 거예요. 그리고 디스, 미티어, 앱솔 아니면 블레싱까지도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일 좋은 건 일단 카베. 카베 뜨면 형님들 얼마입니까? 제가 볼 때 카베 뜨면 현금으로 1억 나와요. 현금으로 1억 이상 나옵니다. 만약에 카베 뜬다. 현금으로 1억 이상 나옵니다. 무조건. 거래되는 순간 현금으로 1억 이상 나옵니다. 진짜 저한테 인생 역전 기회 한 번만 주십시오. 저에게 인생 역전 한 번만 기회 주십시오. 형님들이 후원해 주시는 거, 쿠키 주시는 거 지금 바라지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
딱 하나입니다, 형님들. 진짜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형님들. 구독자 2313명 오늘 한 100분 눌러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꽃길만 걸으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형님들. 구독 눌러주신 형님들 진짜 복 많이 받으시고 이번 연도 남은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진짜 가족들 온 건강하실 거고 정말 제 거 좋은 영상들, 제가 이렇게 이런 영상들 생방으로 못 보셔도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편집을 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까 구독을 해주시면 저의 이런 재밌는 영상들을 재밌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의 영상을 항상 사또가 생방하는 거나 생방을 못 보신다면 영상으로 시청하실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165불을 제가 받은 게 아니라 제 여태까지 번 돈이 165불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형님들! 1460분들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뭐 솔직히 아무리 지금 멘탈이 나갔지만